각자 도생해서 각자 효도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게 맞는 거지. 그래서 내 승진으로 오르는 월급만큼 우리 본가에 드리겠다는데 뭐가 그렇게 배알이 꼴려. 그래서 저는 남편의 지인에게 온 남편의 승진 편지를 다시 한번 읽어줬습니다. 딱 기다려. 그럼 이걸 어떻게 설명할 건데? 이거 당신한테 온 승진 축하 편지 내용이야. 축하합니다. 5년 전 대리로 빠르게 승진하시더니 이번에 과장으로 승진하셨다죠? 축하의 의미로 보냅니다. JS? 이 JS는 대체 누구야? 5년 전에 왜 대리 승진한 거 나한테 말 안 했어? 결혼 직후잖아. 그동안 날 속인 거야? 오른 월급은 어디다 썼고 이 JS한테 썼냐? 똑바로 말해. 아, 그건 어떻게 된 거냐면 일단 JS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우리 회사 오랜 거래처 직원이고 워낙 그 친구가 영업적으로 뛰어난 친구라서 각별하게 지냈지. 승진 소식 서로 주고받는 그런 사이랄까. 아무튼 그리고 여보한테 말 못한 건 미안한데 그 늘어난 월급은 우리 본가에 달달이 보냈어. 뭐라고? JS는 그렇다고 쳐. 근데 그동안 날 속이고 시댁에만 쏙 월급을 나눠줬다는 거야? 나한테 승진한 걸 숨기고 지금 당신이 무슨 짓을 저지른지 알고 말하는 거야? 우리 신혼집 대출 같이 갚으려고 나 그동안 아무리 오래 걸려도 차 기름값 아깝다고 지하철 타고 다녔어. 그렇게 아둥바둥 모은 돈을 그걸 어떻게 해? 엄밀히 말하면 여보가 아낀 돈은 여보 월급에서 아낀 돈이지. 나는 뭐 아끼면서 열심히 안 살았냐? 나도 여보랑 똑같아. 단지 우리 본가에만 보내고 처가에는 못 보내니까. 그거 알면 당신이 난리칠 건 불보듯 뻔하잖아. 지금도 봐. 이렇게 난리치는 거. 그래서 말을 못한 거야. 그러니까 네 월급이 오른 거니까 네가 알아서 하는 거고 상관하지 마라. 당연히 본가에 네 늘어난 월급만큼 드린 건데 뭐 잘못이냐 이거야? 이렇게 따로따로 할 거면 결혼은 왜 했니? 아니, 말이 그렇다는 거지. 근데 사실이잖아. 내가 뭘 잘못했는데. 이건 솔직히 인정해줘야지. 잘 생각해봐, 여보. 이 편지 내용을 토대로 남편을 다그치자 남편은 그제서야 아차 싶었는지 잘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JS는 거래처 직원이고 워낙 영업적으로 뛰어난 친구라서 승진 소식 주고받는 각별한 남자 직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늘어난 월급은 시댁에 꾸준히 보냈다는 겁니다. 시댁만 보내고 처가에 못 보내니까 제가 난리칠까봐 말을 못했다며 변명을 하더라고요.
저는 남편이 저를 속여왔다는 사실을 알자마자 그 즉시 연을 끊어야겠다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했죠. 안 되겠다. 그냥 우리 이혼해. 5년 동안 날 속여온 당신이랑 더 이상 못 살아. 뭐? 아니, 그래도 이건 아니지. 이렇게 갑자기? 내가 뭘 잘못했는데. 다시 생각해봐. 우리 본가에만 용돈 들여서 그러는 거야? 그건 내가 더 버니까. 여보, 가지 말아봐. 진짜 이대로 끝내자고? 저는 붙잡는 남편에게 대꾸도 하지 않은 채 즉시 남편과 이혼했습니다. 남편이 그동안 저를 속이면서 살았다는 걸 생각하니 제대로 위자료 받기 위해서는 통장 압류부터 해야겠다 싶어서 바로 압류를 때려버렸고요. 남편과 이혼하겠다고 선언한 후 저는 이삿집 센터에 연락해서 남편이 다음날 출근하자마자 포장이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에게 통보했죠. 남편과의 이혼 사실과 그동안 저 몰래 남편이 승진도 숨기고 월급이 오른 만큼 계속 시댁에 보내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됐다고 하면서 말이죠. 근데 제 귀를 의심할 만한 일이 펼쳐지고 말았습니다. 시어머니에게 전화해서 남편과 이혼하겠다 이 한마디에 저희 시어머니는 이런 말을 꺼내시더라고요. 어머니 놀라실 수도 있겠지만 제 결심은 변하지 않을 것 같네요. 그래서 말씀드려요. 남편이랑 이혼하려고요. 아니 며느라, 너 그 지수 때문에 그래? 지수는 내가 잘 정리하라고 했는데 그년 별거 아니니까 금방 너한테 돌아올 거다. 요즘 세상에 한 번씩 바람은 누구나 피울 수 있는 거잖아. 그렇다고 바로 이혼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 다시 생각해보렴. 그쪽으로 이사를 간 게 그 지수 때문이란 생각은 하지 말고 원래부터 둘이 친한 동네 친구였어. 지금도 그 근처에서 같이 사니까 이 사단이 난 거잖아. 네? 지수요? 아니 그러면 지금까지 다 알면서도 모른 척하고 계셨던 거네요. 심지어 그 지수라는 년이랑 제 남편이랑 친한 동네 친구였다고요. 지금도 우리 동네에 살고요. 전 그것도 모르고 저 배려해주는 줄만 알고 깜빡 속았는데 어머님 덕분에 제가 진실을 알게 되네요. 드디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에? 뭐냐? 너 다 알고 전화한 거 아니란 말이야? 아이고 이걸 어째? 어쩌면 좋을까? 그게 있잖니? 며느라, 어떻게 말해도 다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상황이겠지만 감사해요, 어머니. 이 은혜는 잊지 않고 남편한테 다 돌려받을게요. 그동안 아들이 불륜 저지르는 걸 알면서도 모른 척 넘어가시느라 고생 많으셨겠네요. 저한테 참으라고 하셨나요? 제가 왜요? 왜 그래야 될까요? 그만 끊겠습니다. 시어머니와의 대답을 듣기 전에 저는 이 말을 마지막으로 시어머니를 차단해버렸습니다. 시어머니께서 지수라는 이름을 듣자마자 남편에게 승진 선물을 보낸 JS가 떠오르더라고요. 뭔가 낌새가 안 좋다 했더니 JS는 남자가 아니라 여자였던 거죠. 그것도 아주 오래된 남편의 상간녀였습니다. 게다가 시어머니까지 남편의 불륜을 알고도 모른 척하고 있는 그야말로 대환장 파티의 상황이었고요. 이런 기막힌 일이 저에게 일어났다니 머리가 핑 도는 것 같고 정신이 아득해지더라고요. 그러다 저는 이대로 넋놓고 있을 게 아니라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챙길 것들은 전부 챙겨야겠다 생각을 고쳐먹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되자 통장 엄니로는 한참 모자라다는 생각이 들었고 당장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지수가 여자던데 당신이랑 바람난 상간녀 내가 어떻게 해줄까? 당신 회사에 당신 바람피고 월급 빼돌린 거 다 소문나게 해줘. 아주 재밌겠다. 그치? 아이, 그건 어떻게 알았어? 내가 다 설명할게. 아, 잘못했어. 정말이야. 만나서 이야기하자. 어? 그러면 오해도 덜 할 거고. 됐어. 그 꼴도 보기 싫은 낯짝을 어디에 들이밀려고 그래. 역겹거든. 정말 내 입 다물게 하고 싶어? 그러면 돈을 가져오던가. 5억이야, 5억. 더 깎아주는 건 없어. 그러자 남편이 어떻게 알았냐면서 싹싹 빌며 잘못했다고 만나서 얘기하자 그러더라고요. 저는 그 꼴도 보기 싫은 낯짝 들이밀 생각 말라면서 입을 다무는 대가로 5억을 요구했습니다. 아, 뭐? 내가 돈이 어딨어? 여보, 진짜 이럴 거야? 내가 그런 큰 돈이 어딨어? 난 그 5억 못 구해. 당신도 알잖아. 그리고 이혼은 우리 일이야. 회사에까지 굳이 알려서 뭐 하려고 그래. 너 그 상간녀 때문에 여기 경기도 이 동네로 콕 집어서 이사 온 거잖아. 내가 모를 것 같아? 그리고 지금 본가에 용돈 드렸다는 것도 모두 거짓말이잖아. 그 JS랑 만나는데 다 썼겠지. 안 봐도 뻔해.
그건 또 어떻게 한 거야? 우리 엄마한테 말했어? 아, 우리 엄마도 참 하여간에 입이 가볍다니까. 아니, 내가 내 돈 쓴 게 뭐가 그렇게 잘못이라고. 솔직히 너랑 그렇게 궁상 떨면서 가난하게 아등바등 사는 거 5년 했으면 많이 한 거 아니냐? 지금 내가 다 녹음하고 있거든. 이 멍청한 놈아. 이걸 네 회사에 뿌리면 어떻게 될까? 우리 동네 사람들이 다 들을 수 있도록 방송으로 뿌려도 되겠다. 어때? 너랑 그 지수라는 그년 아주 얼굴도 못 들고 다니게 해줄까? 뭐? 녹음을 해? 아, 야비하게. 알겠어. 내가 다 잘못했어. 그래도 5억은 너무 커. 나보고 어떻게 구하라는 건데. 이 돈 빌미로 나랑 이혼 안 하겠다는 거면 이혼 안 해도 돼, 나는. 무슨 개소리야. 어디서 배운 신종 개소리냐? 우리 같이 대출금 갖고 있던 집 팔아버리자고. 팔고 나면 충분히 5억 땡기고도 남지. 네 월급 인터넷에 치니까 다 나오더라. 지금까지 내 월급의 2배를 넘게 벌고 있었으면서 그런 가난한 코스프레를 하고 있었어? 그 돈을 본가도 아니고 딴 여자한테 다 써오고 말이야. 이게 세상에 퍼지면 넌 어떻게 될까? 아이, 그만둬. 알겠어, 알겠다고. 내가 다 잘못했어. 5억 만들면 되잖아. 만들어서 입금할게. 제발 회사에다가만 알리지 말아줘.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 네가 생각해도 끔찍하지? 어떻게 사람의 탈을 쓰고 이런 파렴치한 짓을 할 수가 있나 싶어서 말이야. 그래, 그게 바로 네가 저지른 끔찍한 짓이라고. 알아들어? 그러니까 빠르게 입금하는 게 좋을 거야. 내 계좌번호는 말 안 해도 알지? 5억이다, 5억. 알겠어, 알겠다고. 그러니까 회사에도 절대 말하지 말고 우리 본가에도 내가 돈 쓰고 있었다 뭐 그런 얘기 하지 말아줘. 우리 엄마한테 또 무슨 소리를 들으려고. 당신도 알다시피 우리 엄마 유별나시잖아. 나도 나지만 너 같은 불효자식을 둔 너희 엄마도 참 불쌍하다. 그래, 말 안 할 테니까 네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 물론 그건 5억이 들어온 다음이어야 될 거야. 알겠어? 알겠어. 그러니까 약속 지켜. 꼭이다. 남편은 당장 그 큰 돈이 어딨냐면서 못한다고 하길래 같이 살고 있던 집 팔고 나면 5억은 충분히 땡길 수 있지 않냐면서. 그랬더니 남편은 알겠다며 제발 회사에만 알리지 말아달라고 사정사정 하더라고요. 심지어 시어머니한테도 알리지 말아달라는 남편의 모습을 보며 오만정이 다 떨어졌고요. 이런 불효자가 또 있을까요?
저는 빌빌거리며 사정하는 남편에게 알겠다고 당장 5억을 보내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5억을 만들어 보냈더라고요. 그 5억을 받고 그날 바로 JS인지 AS인지 뭔가 하는 여자 회사로 찾아가서 난리를 뒤집어주고 왔어요. 남편 회사에서 가까운 곳에 있는 의류회사였고요. 대기업은 아니고 중견기업쯤 되는 것 같던데 사람들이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점심시간에 정확하게 맞춰 도착한 다음 사무실부터 로비까지 끌고 다니며 아주 개망신을 줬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변호사 사무실 들러서 위자료 소송 걸어줬고요. 역시나 그날 곧바로 전 남편에게 연락이 왔죠. 당신 뭐야? 조용히 넘어가기로 했잖아. 우리 약속이랑 다르잖아 이거. 약속 지켰잖아. 난 당신 회사로 간 게 아닌데? 내가 당신 쪽은 조용히 넘어간다고 했고 지켜줬잖아. 아, 뭐? 왜 지순의 회사에 찾아가서 그 난리를 떨었냐 이 말이잖아. 너는 그냥 조용히 넘겨줘도 내가 그 JS인지 AS인지 뭔가 하는 애를 내가 왜 봐줘야 되는데? 혼날 짓 했으면 혼나야지. 그럼 아무 일 없이 얌전히 넘어갈 줄 알았어? 그날 들어보니 그 여자가 머리가 산발이 된 채로 남편 회사에 찾아갔다고 하는 겁니다. 그 여자는 제가 찾아간 날 그 즉시 회사에서 잘렸고요. 눈에 뵈는 것 없는 상태에서 전 남편을 찾아가 난리를 친 거죠. 그 덕분에 전 남편이 바람폈다는 소문이 회사에 다 돌았다고 했고 남편은 어쩔 수 없이 휴가까지 쓰고 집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거나 말거나 전 남편이고 이제 남이니 제가 알 바는 아니었죠. 물론 위자료 2,500 받았고 그거 합쳐서 제 자동차부터 바꿨습니다. 그렇게 저는 여유롭게 남편과 갈라서 버렸어요. 정말 통쾌했죠. 전 남편 회사에도 찾아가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긴 했어요. 그래서 5억이나 되는 돈을 불렀는데 남편이 회사에서 잘릴까봐 그 돈을 정말 다 줄 줄 몰랐거든요. 그동안 저를 속이고 불륜을 저지른 걸 생각하면 정말 괘씸해서 회사고 친구들이고 가족들한테 전부 까발리고 싶었지만 이미 틀어진 남편과의 사이 괜히 그럴 필요 뭐 있나요? 돈 챙겨서 제가 행복하게 새 출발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남편은 그동안 빼돌린 월급만큼 제가 통장 압류해놔서 아마 몇 달 동안은 빚내서 생활해야 될 겁니다. 그 잘난 대기업을 다니니까 뭐 대출해준다는 곳은 많겠죠. 근데 이제 제 알 바 아닙니다. 저는 제 인생 살려고요. 그 뒤로 친구들도 자주 만나고 예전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야 정민아, 네 남편이랑 이혼하고 나니까 속이 시원하지? 그래서 이혼하고 입 다무는 조건으로 얼마 받았다고? 5억. 내가 5년 동안 그 인간이 불륜 저지른 줄도 모르고 산 세월이 아까워서 그 정도도 싸게 친 것 같아서 속상해. 그렇지만 어쩌겠어. 이미 지나간 시간은 돌아오지 않잖아. 이 돈으로 우리 엄마 아빠한테 효도나 하면서 살려고. 그래, 아주 잘 생각했어. 그래도 우리 엄마 바로 수술 받으시고 좋아지셨잖아. 지금은 너무 건강하셔서 문제야. 여기저기 자꾸 놀러 다니자고 하시고. 우리 엄마 병원에 입원하셨던 게 벌써 4년 전인데 왜 이렇게 오래된 일 같냐? 난 네가 조언해준 대로 우리 친정에 용돈 드리려고 했다가 전 남편이 미쳤냐고, 제정신이냐고, 그럴 돈 있으면 저축이라 하라고, 애 생기면 돈 들어갈 때가 천진데 어쩌려고 그러냐고 막 가스라이팅해서 결국 지금까지도 전 남편 눈치 보느라 용돈 못 드렸거든. 진짜 더 후회하기 전에 엄마 아빠 모시고 해외여행이나 다녀올까 봐. 너무 잘 생각했다. 정민아, 그래. 해외여행 어디가 좋더라? 난 잘 모르겠던데. 주변에 한번 물어봐봐. 요즘 인터넷에 진짜 좋은 정보 많던데. 그래, 너 이렇게 된 거 사연이나 한번 써서 보내봐. 평소에 사연도 자주 듣는다며. 거기에 사연도 보내고 부모님이랑 갈 해외여행지 추천도 받으면 좋겠네. 지금까지 저의 사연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요즘 세상에는 정말 이혼이 흠도 아니고 저도 아직 35살이면 정말 젊은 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지금까지 겪은 이 시련들이 저희 인생에 조금 일찍 찾아왔다고 생각하고 앞으로의 인생을 더 알차고 행복하게 살아야겠다 생각하게 됐습니다. 여러분께서도 혹시 이혼을 하셨거나 남편이나 아내의 바람으로 힘들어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저의 사연을 떠올리며 힘을 내셨으면 좋겠어요. 받아낼 건 무조건 다 받아내시고요. 저도 그동안의 세월이 아깝다는 생각이 굴뚝 같았지만 끊어내지 않으면 새로운 시작이 불가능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선택에 일말의 후회도 없습니다.
남편이야 뭐 계속 불효하며 시댁에 붙어 살겠죠. 저랑 이혼해서 지금은 불륜이라고 말할 수 없을지라도 그 상간녀와 다시 재혼을 하면 또 언젠간 바람을 피우고 똑같이 저지르지 않을까요? 원래 집어렇게 못 준다 하잖아요. 저는 남편이 계속해서 그렇게 구질구질하게 시어머니도 속이고 회사 사람들도 속이면서 언제까지고 잘 살 거라는 생각은 절대 하지 않거든요. 그동안 모으고 같이 부어서 만든 5억을 한순간에 저한테 빼앗겼으니 이제 빈털털이나 다름없잖아요. 통장 압류된 것까지 하면 그 여자가 퍽이나 남편을 예전처럼 받아줄까요? 조만간 남편은 그 여자한테서 버림받겠죠. 이제 정말 상관없습니다. 남편이 버려지든 말든 저는 제 인생을 사는 데만 집중할 거니까요. 그래서 여러분께 앞으로 저의 삶에 대한 응원이나 조언도 듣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썼습니다. 추가로 저희 부모님이랑 해외여행 갈 곳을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곳이 있다면 어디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참고해서 꼭 부모님과 좋은 여행 다녀오겠습니다. 친구와는 유럽 여행을 다녀오려고 해요. 괜찮을까요? 댓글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들여 저의 사연을 집중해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일상 속에 행복한 순간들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